자, 상속이냐 사전증여냐. 여러분들이 많이 묻는 질문 중에 상속으로 가져가야 됩니까? 사전증여로 가져, 가져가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많이 하는데 답은 있다. 어쩔 때 상속이고 어쩔 때 사전증여냐. 답은 있다. 자, 여러분, 상속이냐 사전증여냐. 사전증여 후 십 년 자식인 경우, 그 다음에 손자, 며느리 사이의 경우에는요, 오 년이 지나면 사전증여가 유리하다. 상속재산 빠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여러분, 아버님이 사전증여하고 나서 십 년 이내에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너무나 서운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왜 그러냐면요, 이 시세가 상승하는 부동산, 내가 증여 당시 가액은 십억이었습니다. 근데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가액을 보니까 이게 십오억이 됐다. 상속재산 합산이 될 때 가액은요, 십억으로 합쳐집니까? 십오억으로 합쳐집니까? 십억으로 합쳐진다는 거야. 십억으로 픽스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아버님이 건강이 너무나 안 좋으셔도 사전증여를 과감히 선택하는 이유는 그 가액으로 픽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사전증여 건강이 십 년을 사셔야 되는데 불과 몇 년만 사신다 하더라도 증여 당시 가액으로 픽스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세가 상승하는 부동산은 사전증여가 유리하게 돼 있다. 자, 여러분, 상속세와 유류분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어, 세법, 상증뿐만 아니라 민법의 유류분에 대해서도 지금 상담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자, 자, 아버님이 상속이 이루어졌어요. 마이너스 십 년, 마이너스 이십 년 전에 아버지가 장남에게 상가 십억짜리를 증여했습니다. 자, 차남, 자투, 자쓰리, 장남을 향해서 유류분 청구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네. 가능합니까? 너무 오래됐잖아. 가능합니까? 예, 예. 가능합니까, 선생님? 언제까지 가능하냐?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또는 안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유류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청구권 소멸시효가 십 년이지 언제 증여했느냐? 마이너스 오십 년 전에 증여한 것도 유류분 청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가액은 십억이 대상이 됩니까? 돌아가셨을 때 보니까 이게 오십억이 되었네? 예? 그러면 청구 대상 금액이 십억입니까? 오십억입니까? 오십억이라는 거야. 야, 이게 유류분이라는 거야. 여러분, 상속세는요, 상속증여는 마이너스 십 년 이내분만 합산이 되고 재산가액은 사전 증여 당시 가액으로 픽스가 됩니다. 한데 유류분은 현재, 어, 마이너스 이십 년, 기간과 상관없이 유류분 대상이 되고 청구 대상은 상속 개시일 현재 감정가액으로 재평가가 된다는 거. 이게 상속세와 유류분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